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네, 그냥 여러분, 오늘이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입니다. 제가 어저께 눈이 온다고 하는 것 때문에 사실 잠도 많이 못 잤고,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은 두 번이나 언덕에 사셔가지고 못 내려오실까봐 또 두 번이나 눈을 치우셨대요. 예. 그래서 오늘 예배를 드리기 전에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몇 번이나 맞을까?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그래도 신앙생활을 조금 했는데 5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그런데 화이트 크리스마스에 예배를 드린다? 야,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건 평생 몇 번 있지도 않은 기회인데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큰 축복을 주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오늘 예배 인원이 적지도 않잖아요? 이렇게 많이 오셨잖아. 한 5,000분 모이신 것 같아요. 제 기분에 <laughs> 한 5,000분이 오셔서 예배를 드리시니까 저도 너무 좋고, 우리 주님께서도 기쁨으로 또 예비하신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여기서 설교 준비를 막 하고 있었는데 아침에 어떤 분이 전화하셨어요. 금란교회죠? 오늘 성탄 예배가 있어요? 우리 교회 적게 모여도 성탄 예배 드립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이 월요일이라서, 어저께가 주일이고 오늘이 월요일이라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 교회들이 몇 교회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더 예배를 드리고 또 신문 광고까지 냈어요. 예배 못 드리시는 분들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시자고. 예, 여러분들 이렇게 주님의 성전을 찾아서 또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또 기쁨과 축복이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찾아오신 성탄절입니다. 역사를 초월하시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역사의 시공 속으로 날라오신 날이 바로 오늘 성탄절입니다. 어저께는 우리 주일 예배 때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나머지 세 개를 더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나머지 세 개. 자, 세 번째로 우리 주님은 피 흘려 죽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피 흘려 죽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임무가 뭐냐면 바로 내 죄를 대신 져주시는 거였어요.
내 죄를, 내 죄를. 여러분, 로마서 3장 23, 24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말씀처럼 인간은 모두 원죄와 자범죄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죄값을 치러야만 되는데 그 죄값은 피를 흘려 죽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피 흘려 죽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 죄값을 치를 사람은 남자 중에 아무도 없어요. 왜? 아담의 범죄 때문에 아담의 후손이 된 남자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의 피는 이미 깨끗한 피가 아니라 더러워진 피이기 때문에 그 가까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성령으로 잉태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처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말씀처럼 대접받으려고 오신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려고, 피 흘려주시려고 오셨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큰 은혜요, 큰 선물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너무나도 큰 대가를 지불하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탄의 기쁨을 누리면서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남은 인생을 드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실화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과 독일군이 대치하고 있는 전선에서 있었던 일. 매일같이 참호를 사이에 두고 총성과 포탄이 빗발치고 떨어지는 그 전선에서 정말 양쪽 군의 피를 말리는 상황이 되었었습니다. 근데 그러는 중에 성탄절이 돌아온 거예요. 성탄은 영국군이나 독일군 그 군사들 가슴 속에 사랑과 은혜와 용서와 따스함을 기억나게 했습니다.
성탄절 날이 됐는데 그날은 정말 이상하리만큼 대포는커녕 총성 한번 울리지를 않았습니다. 영국 군사뿐만 아니라 독일 병사들은 서로 합의도 하지 않았지만 성탄절 날부터 며칠 동안을 서로 친구처럼 바라만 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성탄의 힘입니다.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될 때 우리는 우리의 미움도 잊을 수 있고 두려움도 물리칠 수 있고 원수도 용서할 수 있고 적과도 친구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유명한 작가 칙 처킨스와 타칼이라고 하는 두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우연치 않게 싸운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싸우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 만나는 게 굉장히 서먹서먹하잖아요. 예. 서먹서먹해지더니 정말 오랫동안 서로 대화를 끊고 지내게 되었답니다. 근데 성탄을 맞을 즈음 이 타칼이라고 하는 사람이 생각하기를, 야, 이런 일이, 이거는 정말 예수님의 정신이 아니야 하는 생각이 자꾸 들었대요. 그래서 쉽지 않은 발걸음을 떼어가지고 처킨스를 찾아갔습니다. 가서 자기의 잘못을 고백했대요. 여보게, 내가 너무 옹졸했네. 나를 용서해주게. 근데 그 말을 들은 친구가 오히려 무슨 말인가? 나도 자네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네. 내가 자네에게 찾아가려고 했는데 먼저 이렇게 찾아와줘서 정말 고맙네 하고 이 둘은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 화해하시려고 직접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피를 흘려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누추한 삶의 자리까지 찾아오신 날입니다. 2017년 성탄을 맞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답게 주님의 복음을 나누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데 인색하지 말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인사를 한번 나누시죠. 주님이 당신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주님이 당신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네 번째로 우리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인간은 범죄하고 타락해서 마귀에게 속한 자가 됐는데 예수님은 그 사탄에게 눌리고 찢기고 상처받은 인생을 구하러 오셨을 뿐만 아니라 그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고 하는 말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 15절에 자녀들은 혈육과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12장 31절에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들은 사탄이 예수님께 패배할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임마누엘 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이 아멘 할 때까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임마누엘 할 때. <laughs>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나와 함께 하시려고, 임마누엘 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말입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을 고할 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가르쳐 주지요. 인간이 범죄해서 떠나셨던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가까이 찾아오신 과정, 성경에 사람을 만나려고 하나님이 오신 과정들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언제 사람을 만나주셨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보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모세에게 간청을 하니까 모세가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께. 그래서 그래, 내가 너희들을 만나줄게. 어디 어디에서 만나자 해가지고 만나신 게 어디냐? 출애굽기 19장 18절 19절이에요. 시내산에서.
시내산에서. 네, 시내산에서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십니다. 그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을 처음 만나실 때 그 산 꼭대기에서 정말 무서운 연기와 불꽃 가운데 하나님께서 강림하셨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주시려고 성막으로 내려오셨어요. 평지, 성막까지 내려오셨어요. 출애굽기 40장 34절에 그 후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에는 산에서 그 다음에는 성막까지 내려오셨어요. 사람을 만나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다음에 좀 더 가까이, 덜 무섭게 인간과 대화하셨습니다. 레위기 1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회막까지 내려오셨어요. 그래서 모세와 대화를 하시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직접 찾아오셨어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직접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가까이 오셨는데 바로 우리 각자의 마음까지, 마음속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했잖아요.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대속의 제물이 되시고 부활 승천함으로 말미암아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우리 속까지, 우리 마음속까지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오시기까지 이렇게 가깝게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 해주시기 위해서 성탄의 밤, 우리 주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도 어른의 모습이 아니라 어떤 모습이요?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의 모습.
제가 예전에 성경 공부를 인도하는데 한 성도님이 이렇게 물었어요. 그런데 목사님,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 왜 하필이면 인간의 모습으로, 그것도 아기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셔야 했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하나님은 그냥 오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다 믿게 하고 다 구원시켜 주시면 되잖아요. 예수님이 꼭 인간의 모습으로, 그것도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 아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기는 주위 사람들의 손에 그의 생명이 달린 존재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먹여주고 입혀주고 돌봐주지 않으면 죽어요. 자기 보호를 전혀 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생명의 위협을 여러 번 겪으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헤롯 왕이 군사들을 시켜가지고 3살 이하의 아기를 다 죽이라고 명하죠. 왜 그랬어요? 예수님 죽이려고. 참 대책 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제가 전에 미국 선교 잡지에 이 해외 선교 현황을 보고하면서 선교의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비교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실패 사례는 브라질인가 남미 어느 나라였는데 교단에서 많은 비용을 들여가지고 선교사의 사역을 지원을 했습니다. 교회도 세워주고 그 교회가 운영될 수 있도록 매달 재정도 지원을 해주고 학교가 필요하다고 해서 학교도 딱 세워주고 병원도 세워주고 집기도 최신 컴퓨터로 다 보내줬대요. 그런데 이상하게 교회가 자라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럴까? 교회 찾아오는 교인도 없고. 그래서 실패 이유를 분석을 해봤더니 그곳에 있는 그 교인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더래요. 아, 우리는 약하니까, 우리는 아직 부족하니까 미국에서 지원을 받아야 돼. 우리는 받는 게 당연해 하면서 기대하고, 자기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뭐가 부족하기만 하면 지원받아가지고 물질로만 해결할 생각만 하고 선교사나 미국 지원팀이 와서 다 해주기만을 기대하고 그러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그런 마인드로 있는데 그 교회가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어려운 일이 있으면 기도하고 단결하고 서로 권면하고 극복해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를 체험하면서 교회가 성장하는 건데 그럴 기회를 발로 찼던 거죠.
자, 한편 성공 사례는 이렇습니다. 마치 우리 한국교회 초기 선교, 그 선교를 연상시키는데 어쩌면 제일 원시적인 방법입니다. 인도네시아에 있었던 한 지역에서 있었던 일인데 초기 개척 자금, 초기 개척 지원금만 가지고 한 선교사가 그곳에 들어갑니다. 그것 가지고는 교회를 세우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에요. 그 목사님은 거기에서 말씀 공부부터 시작을 합니다. 한 명 한 명 성경을 배워보겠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말씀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됐어요. 예수님을 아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성도들이 2명, 3명, 10명 이렇게 늘어갔대요. 여러분, 1명, 2명, 10명이 될 때까지 그 목사님이 얼마나 많은 정성과 기도와 또 눈물과 땀 흘린 그 수고를 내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눈에 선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몇십 명이 되니까 뭐가 필요해요? 교회 건물이 필요했어요. 교회 건물이. 그런데 목사님하고 교회 성도님들하고 누가 그걸 더 원해요? 답을 못하시네. 성도님들이 더 원하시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한테 교회 건물이 필요하다. 간절히 원했어요. 근데 땅도 없고 물질도 없어요. 뭘 했습니까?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런 과정 속에서 성도들의 신앙이 더 성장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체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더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마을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신입니다. 하나님이 참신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마을 전체가 복음화되고 기독교 마을이 되었다고 하는 성공 사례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이야기의 차이점이 보이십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예수님께로 오픈하고 믿음을 갖게 만드는 것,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은 물질이 아니에요. 후원이 아니에요. 한 선교사 목사님이 그의 모든 것을 그 원주민들과 함께 나누는 그 모습이었어요. 그의 헌신과 섬김과 나눔과 기도였단 말이에요. 여러분, 마찬가지 이유로 저는 예수님께서 힘없고 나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믿습니다.
탄생의 첫 울음부터 십자가에서 정말 피 흘려 돌아가시기 바로 그 직전 받았던 그 고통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는 인간의 모든 운명을 다 겪으셨던 거예요. 어느 인간과 같이, 아니 그 어떤 인간보다도 더 비천하고 소외되고 열악한 삶을 사는 인간과 같은 그런 삶을 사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모든 아픔을 다 나누신 것입니다. 그는 33살 창창한 나이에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모함을 당하여서 십자가를 지셨고 사랑하는 어머니가 지켜보는 가운데 죄인이라고 하는 욕을 들으며 죽어가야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운도 지지리도 없고 억울하고 가슴 아픈 죽음도 세상에는 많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만약 우리 성도들이 가슴을 치면서 눈물 흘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은 당장 저를 도와주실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저는 도저히 제 능력으로는 지금 어려움 감당할 수 없어요. 제가 지고 있는 지금 이 십자가 정말 참기 힘들어요 하는 그런 하소연하는 순간이 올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해 주십니다. 괴로우냐? 나도 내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할 때 그렇게 괴로웠단다. 그래, 내가 너의 눈물을 다 닦아주마. 내가 너의 고통을 다 물리쳐 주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나를 이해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정말 나는 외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외로우냐? 나도 배반당하고 모함당하고 홀로 십자가에 달려서 그렇게 그렇게 외로웠단다. 그래, 내가 너에게 가장 친근한 친구가 되어주마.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물질 문제, 직장 문제, 가정 문제, 그 앞길을 정말 가늠하지 못해서 두려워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 곁에 다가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우냐? 나도 그 기분 알아. 하지만 내가 사망 권세를 다 이기지 않았니? 내가 사탄의 궤계를 다 멸하지 않았니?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물리치고 부활하지 않았니? 그러니 염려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너는 내 거잖아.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가 너에게 능력 줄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오셨고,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피 흘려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마귀를 멸하려 오셨고, 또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을 나, 바로 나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우리가 성탄을 축하하고 기뻐합니까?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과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려고 여러분 인생에 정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함께 져주시려고, 그리고 장차 사망에 쏘는 것으로부터 여러분을 구해주시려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주님의 탄생절기에 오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기 예수의 탄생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여러분, 여러분의 과거, 여러분의 현재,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를 바꾸어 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큰 기쁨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의 현재, 여러분의 과거, 이 모든 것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한번 멋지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러 오신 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이 기쁨이 성탄절 아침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